완전 좋습니다. 지금 이제 inspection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센트럴입니다. 음, 음, 진짜 안 타네. 탔는데 아무도 없어요. 왜 아무도 안 타지? 나만 탔어. 다들 어디 가세요? 오, 아, 정말 한두 칸 오히려 좋아. 근데 진짜 약간, 어? 이거 가는 거 맞나? 잘못 탔나? 생각했어요. 네. 나 잘 가고 있는 거겠지? 역시 다음 역이 좀에서 열차 운행이 끝나는 기차였습니다. <laughs> 그래서 다시 타러 <laughs> 가는 중이에요. 아, 예쁘다. 기차 예쁘다. 네, 다시 탑니다. 이번엔 사람이 좀 많습니다. 심지어 럭키비키는 덕분에 금방 탔습니다. 여기는 약간 아파트인데 주택단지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오, 와, view도 좋다. 음, 여기 거울, 음, 대실 깔끔하다. 음, 네, 주방도, 아, 냉장고도 열어봐도 괜찮을까요? 아, 이렇게 있구나. 음. 음.
거실 공간을 안 쓰고 있어서
이렇게 건조기 건가요?
건조기는 사용 금지예요.
아, 네.
네.
세탁기는요? 네. 오. 아하.
수납 공간 되게 많은 편이에요.
야, 진짜 여기는 큰 아파트 단지들이 있긴 합니다. 놀이터 색감이 너무 예쁘다. 귀여워.
아침이 많아요.
따라라라따. 오. 아, 가구 이렇게 많이 왔구나.
약간 일하느라 정신없는 사람들. 아, K-드라마 너무 똑같아. 완전.
짹짹. 이번에는 앵무새.
아, 어, 네.
이쪽이 노스스트라. 애기들 놀이터 좋다.
어,
우와, 나무 왕왕 크다.
엄청,
이거 나무 타고 올라가도 괜찮아?
이, 이, 어, 어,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laughs> 와, 여기가 넘칠렁 넘칠렁거려?
많이 오면은 여기가 좀 가득 차 있어.
호주에도 네잎클로버. 근데 얘는 진짜 크다.
그치? 엄청 바글바글한데?
이것마저 커. 어.
어, 카페 같아.
와. 진짜 나이 들어서 이런 데 여유롭게 살면 좋겠다.
응, 이런,
그리고 열심히 쓰레기 먹는 빈발.
응, 어머, 어머.
오. 와, 진짜 무시무시하다.
아, 아, 보다.
와, 저건 가짜 오리?
저, 저, 저.
얘는 진짜 오리. 대박, 뭐야, 귀여워.
어머, 청둥오리도 있네?
어, 어, 오리를 키우시는 건가?
아, 알았어, 알았어.
Hello.
Hello.
쟤네 둘이 뭐라 얘기하나 봐. 종로하루. 막, 가지 왕뚱뚱이. 으. <laughs>
킹받게 생겼어.
되게 웃기다. 땅, 땅콩 큰 버전 같아.
어.
얘가 mashed potato 해먹기 좋은 감자. 음. 이게 완전 맛있는 아이 확인. 이것도 맛있는 아이. <laughs> 우후, K마트. 괜찮아. 여기에 있구나. 오, 내가 자주 먹는 아이스크림.
응.
한국이 그러, 그립지 않을 것 같은데? 이런 말 하면 좀 서운한가?
약간 진짜, 너 막창 좋아해?
밀키트 괜찮아. 어, 나 막창 괜찮아.
막창 좋아해?
막창, 곱창, I love it.
닭발도 김치.
김치.
김치 없으면 안 돼.
<laughs> 김밥이다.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어.
음, 제육볶음밥, 계란찜.
헤헤.
파이어! 와우. 미쳤다. 닭발과 제육볶음. 감사합니다. 저에게 맛있는 요리를 대접해 주셔서. 외국인 통역인지.
그러네. 안 된다.
아, 까비. 아, 우와.
이거 커가지고 여기다가 고기를 굽는 거야.
오.
어, 호일 깔아가지고.
우와. 이거 왜 사용을 잘 안 하지?
왜냐면 이게 아파트로 둘러싸여 있어.
물 관리를 안 해서? 라라라라라.
근데 그 정도는 아니겠지. 시작.
어, 어디까지 나오는 거지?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뒤에서 시작해야 되니까.
그렇지, 그렇지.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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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됐다. 친구들. 오, 좋다. 매트리스. 음, 음.
블루베리 메이플 크림치즈.
오, 이동. 대박.
우리 집에 그거 치즈 엄청 많거든?
아,
어, 갖고 싶은 정도는 내가 알려줄게.
아. 축축 처져버린 그녀의 어깨. 지금은 두 번째 인스펙션 달링허스트로 가고 있습니다. 아마 저쪽 어딘가 일 겁니다. 시간이 거의 한 십 분 남았는데 갑자기 얘네가 삼십 분을 미뤘어요. 난 이미 왔는데. 그래, 근데 마침 또 오는 길에 지금 시각이 거의 한 여섯 시간요? 만취해서 톨라고 정신을 못 차리는 여자를 봤고요. 여기 치안이 안 좋다는 친구 말도 그렇고 그래서 그냥 집을 안 보고 가야겠습니다. 여기는 괜찮아도 안 온다. 어떤 집인지만 밖에서 슬쩍 보고 가려고요. 아, 그냥 안 보겠다고 메시지 보내려고 했는데 딱 전화가 와가지고 <laughs> 트래픽 때문에 늦는 거라고 조금만 기다려주라고 하네요. 그래서 그냥 내일이나 모레 되는 날 있냐고 그랬는데 그의 말, 내일이나 모레면 방이 없을 거다. 구라 빙뽕인 걸 알지만 그래도 전화로 친절하게 미안하다고 사과하셔서 그냥 온 김에 봐도 나쁘지 않겠다 싶어서 보고 가겠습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큰 나무가 공원이 있는 건 참 좋네요. 근데 이제 마트나 이런 게 주변에 없- 없어서 역은 가까운데 하, 조금 그것이 아쉽다. 거의 곰인 줄 알았어요. 저게 개야?
Nobody home at the moment.
<laughs>
Thank you.
이렇게.
Have a look.
음.
So she's lacking, of course, you're getting everything one hundred percent clean.
음.
Or so we have a little kitchenette here.
Yes. Oh, it's very big.
Yeah, so we have all the appliances.
<laughs>
We have an outdoor area there.
Oh. 음.
We have the living here and the laundry as well.
아. 아. 음. 오, 비엠더블유 타기. 음.
음. 음. 음.
We have on this side, we have the common areas.
오. 음.
So living room, dining room. We have four fridges.
음.
So we have two cooktops, two ovens, two microwaves.
오. 와우. 음. 쓰는 사람마다 깔끔하거나 아니거나. 그래도 첫 번째 집보다는 여기가 낫긴 하네요. 아직 방을 보진 않았지만. 약간 기숙사 같은 느낌인데 삼백오십, 삼백오십. Please. 음.
The guys are leaving in two days.
아, 오케이.
Um, so what we do is we will change these beds for a double bed. And you will still have double wardrobe.
아.
So two wardrobes for you, um, the desk, and one double bed.
음. 음. 아.
Yep.
음. 음. The laundry. 음. 음.
Um, <laughs> and in that window too.
음. 아. 사실 어쩌다 보니 두 곳을 봤는데요. 서리까지. 근데 바로 아래 저렇게 바 술집이 있어서 엄청 시끄러울 것 같긴 합니다. 아무래도 첫 번째 너무 좋은 집을 본 것 같아요. 가위를 가야지. 오늘 저녁은 참치 아보카도. 맥주와.